감사합니다. <laughs> <laughs> <이거 굉장히> 떨리거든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오늘 법신불 사원님의 은혜 속에 승급과 법포를 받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스승님과 선지님들 그리고 도반님들. 후진님들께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. 저희들은 더욱 자리이타 일심합력, 무아봉공의 정신으로 정진하겠습니다. 이런 회상 대종사님 영겁제자로 정신육신물질로 공덕을 짓고자 합니다. 모두와 함께 잘 쌓은 잘 세상을 위해 마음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